일명 에밀레종이라고 불리는 성덕대왕 신종의 가치와 정신을 재조명하는 제팔 회 신라소리축제 에밀레전이 천년고도 경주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에밀레종, 모형종, 타종과 전시, 공연 등 우리의 소리문화의 우수성을 보고 체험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대구 비비에스 박명환 기자입니다.
은은하면서도 깊이 있는 범종 소리가 천년고도 경주에 울려 퍼집니다. 에밀레종을 본떠 만든 사 톤가량의 모형종입니다. 비비에스 불교방송이 주최하는 신라소리축제 에밀레전 현장입니다. 더 이상 타종이 이루어지지 않는 성덕대왕신종, 일명 에밀레종을 소재로 우리 소리문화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 올해로 팔 회째 마련됐습니다.
아쉽게도 이 종이 어, 이제는 더 이상 그 종소리를 들을 수가 없습니다. 종이 이제 치면은 깨질 때가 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이걸 다시 살려보자 하는 뜻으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신라소리축제 에밀레전입니다.
에밀레전 주제관에서는 성덕대왕신종, 상원사종, 운주지 소장종 등 다양한 신라종의 모형종과 세계의 종을 비교 전시하며 한국종의 우수성을 알리고 있습니다. 또 종 주조 과정을 알기 쉽게 설명하는 그림과 사진 자료, 에밀레종 주조 과정에 얽힌 설화를 소재로 만든 애니메이션도 함께 선보입니다.
우리 가슴에 와 닿는 소리를 낼 수 있는 게 우리 종이라. 성덕대왕 신종이 생긴 모형이나 문양이, 문양이 거기 달려있기 때문에 그 소리가 나는 거지 문양이 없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신금을 울리는 소리 우리 종이 세계에서 최고로 가는 종이라.
범종과 함께 목어와 운판, 법고 소리도 함께 어우러집니다. 또 신라 음식과 신라 옷, 한지 공예와 전통차, 서예, 도자기 등 삼십여 개의 전시부스에서 우리의 다양한 전통문화를 보고 느낄 수 있도록 했습니다. 현장에서 매일 두 차례씩 선보이는 보이는 라디오 코너에서는 비비에스 대구 불교방송의 인기 진행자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제팔 회 신라소리축제 에밀레전 보이는 라디오 진행을 맡은 수안입니다. 불교방송 주말 음악 프로그램이죠. 힐링 라디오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현장에서 보이는 라디오로도 진행하니까 떨리기도 하고 기대도 됩니다.
보이는 라디오와 함께 매일 열리는 다양한 공연 행사는 비비에스 불교방송 유튜브로 생중계되면서 전 세계 어디서나 에밀레전을 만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인터넷으로 참여하는 랜선 퀴즈 대회도 열리는 등 코로나십구 상황에 맞춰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결합한 축제로 마련됐습니다. 제팔 회 신라소리축제 에밀레전은 경주 월정교 잔디광장에서 일요일인 내일까지 계속됩니다. 경주에서 BBS 뉴스 박미환입니다.